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낮생방. 네, 오늘은 좀 빠르게 어, 생방 시간을 저녁에 일이 있어서 좀 이렇게 빠르게 한번 스케줄 한번 잡아봤네요. 어, 오늘은 김치라면, 어, 김치 신라면을 이용해서 만든 거고요. 요거는 명절에 남은 나물 다섯 가지를 넣어서 만든 오색나물 비빔밥, 양푼이 비빔밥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좋습니다. 아이고. 일단은 비빔밥부터. 참기름을 좀 많이 넣었더니 젓가락만 빨아도 아주 고소하네. 음, 나는 이게 비빔밥에 나물 이런 게 많이 들어가야 맛있더라고. 네, 저는 이 명절날 남은 비, 그 하는 그 비빔밥에 계란 잘 안 넣어요. 그리고 계란 또 여기다 넣고. 음. 아, 꼬들전사 블랙 먹고. 오늘 화요일 아니에요? 오늘 월요일인가? 여러분, 오늘 월요일이에요? 음, 오늘 월요일이구나. 나 화요일인 줄 알고 있었어. 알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음, 착오를 불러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아, 내가 꿈을 꿨거든. 내가 꿈을 꿨어요, 꿈을. 꾼이 어서와. 자, 먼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입 아 하세요. 아. 네. 맛있게 잡수시고요. 아, 오늘 저녁에 제가, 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짱이다. 계란과 김치는 이따가 라면을 먼저. 아, 아, 여기가 좀 다쳐갖고 제가 입속안이.
저녁 방송은 미정이에요. 일찍 오게 되면 무조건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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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천히 먹을게요. 지금 되게 조심해서 먹고 있어. 음, 라면 맛있다. 오랜만에. 음, 오랜만에. 어, 오랜만에 라면 맛있다. 꼬들꼬들하게 잘 끓였구만. 지금 먹어야 돼, 라면. 어, 꼬들꼬들하게 아주. 와, 진짜 기가 막히게 끓였다. 이번에는 김치. 김치를 이렇게 처음부터 익히면 이렇게 푹 익거든. 김치가 들어간 요리는 라면이든 찌개가 됐든 김치가 이렇게 푹 익어야 돼. 지금 시켜 먹어야 돼요, 저는. 원래 뜨거운 거 잘 먹는데 상태가 안 좋아갖고. 여러분, 또 점심이나 또 요런 낮 시간에는 라면이 꿀맛이잖아요. 한 입만 줘요? 미안해요. 음. 아우. 아우. 이번에는 넣었던 김치에 한번 이렇게 싸서. 음. 음. 김치 뚜껑에 비닐을 씌워놓으면 냄새 같은 게 잘 안 나요. 그리고 보관하기도 깔끔하고. 음. 저는 모든 그런 거 보관할 때 항상 그 뚜껑 거기다가 비닐을 씌워서 보관을 해요. 그러면 냉장고에서 잡내도 많이 안 나고 재료 자체에도 좀 약간 뭐라도 밀봉이 더 좀 더 깔끔하게 된다고 할까? 음.
와, 와, 비빔밥 죽인다. 푸우님 예전 유튜브 영상 보니까 턱선이 살아있어서 깜놀. 아유, 잘 빼야겠다. 아유, 저 새끼 저번에도 와갖고 계속 어그로 끄는 새끼야. 아우, 어우, 야, 물량 살짝 더 잡은 게 아주 아주 기가 막히네. 아, 벤츠 냠냠님 열 개로 또 소중한 팬가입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낮방송에서 별풍선 열 개 받으면 많이 받은 거야, 얘들아. 진짜로. 돈주빠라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라면 이게 칠백오십 원이니까 신라면 하나가 냠냠님이 해주신 거야. 라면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음. 어, 뜨거워. 다 함께 탁탁님 감사합니다. 어, 김팽아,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마. 너는 그냥. 저 잡, 잡 어그로 좀 끌지 마라, 진짜. 버퍼 있어요? 버퍼 있는 분들 나갔다 오시면 됩니다. 음, 있는 분들 나갔다 오시면 돼요. 음, 라면 진짜 개맛있다. 라면을 너무 완벽한 타이밍에 불을 껐어. 라면을. 불을 너무 완벽한 타이밍에 껐어. 진공청소기 라면 먹을 때. 운동할 때 외에는 땀 안 흘려요. 밥 먹을 때 막 땀 흘리고 그러진 않아요, 저는. 그러니까 진짜 매운 음식이나 진짜 뜨거운 음식을 맛있게 먹을 때는 그렇게 하는데, 음.
아유, 우리 콩나물값님께서 여기 안에 들어간 콩나물값. 근데 콩나물이 안 들어갔는데요. 아, 우리 콩나물값님 콩나물값 감사합니다. 열 개로 팬가입 고마워요. 아, 맛있다. 음, 콩나물이 안 들어. 여긴 숙주나물이 들어갔어요. 명절 음식으로 남은 거라. 숙주나물, 고사리나물, 도라지나물, 무나물, 시금치나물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아, 죽이네. 음, 생방송. 고추장 시중에서 판 거죠. 네, 무로 나물 만들어요. 무로 나물 만듭니다. 무나물 되게 맛있는데? 명절에 무나물 올리잖아요. 제, 제사상에. 비빔밥에 무나물 들어가면 되게 잘 어울려져. 다른 것들이랑, 다른 재료들이랑. 무나물은 말랑말랑해요. 무가 딱딱한 거고요. 나물로 만들면 말랑말랑해요. 볶아서 사용하기 때문에. 음, 맛있어요. 음, 어, 땅콩아! 땅콩아 어서와. 우리 땅콩이 오십 개 고맙다. 음, 우리 먹방 비제이 여러분, 네, 땅콩이. 어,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음, 땅콩아 고마워, 오십 개. 음, 밥 먹어. 땅콩아, 오빠 좀 오늘 저녁에 일이 있어갖고, 음, 좀 지금 좀 일찍 방송을 시작했어. 아, 이 새끼들. 푸 상남자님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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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콩하고, 어.
아, 피존이 날 살렸다. 피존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우리 피조님이 푸우 낮방송 살려주십니다. <laughs> 우리 피조님 백 점 별풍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서오세요. 아니, 언제 오셨대? 낮에도 이렇게 먹방 보시나 보네. 베테 누나님 감사합니다. 초콜릿 십일 점. 아유, 피조님 감사합니다. 음, 낮방송 개시득이지. 오지마, 영원히. 어우, 야, 김치라면 개가 막힌다. 개가 막혀. 아, 아, 비빔밥 최고다 진짜. 궁합이 최고예요, 여러분. 이 비빔밥에 명절에 남은 비빔밥 재료의 비빔밥에 라면, 김치라면. 음, 아니, 블랙 천 명 되면 백오십 명씩 풀어요. 천 명이 되면 백오십 명씩. 우리 피조님이 또다시 백하고도 한 개 별풍선 올려주십니다. 삥삥. 아이고, 피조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피조님 감사합니다. 아니, 피조님이 그 비룡님 방송 어젠가 그젠가, 어제는 맞나? 할 때 가서 봤는데, 그때 가서 봤는데 눈팅하다가 그 제육, 제육불고기인가? 그거 하실 때. 그래서 나도 어, 이번 주에 제육 한번 해야겠다. 음, 그거 맛있어 보이더라고. 근데 제육하면 푸우지, 여러분. 한 입 달라고요? 진작 얘기를 하지. 마지막 한 입 지금 끝냈는데. 음, 빨리빨리 얘기를 해야지.
어우, 어우, 혓바닥 무사합니다. 아, 어, 오르가즈마. 아우, 살 것 같다. 아, 어, 어. 우리 냠냠님 또 열 점 감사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뿅!